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전자공업고등학교 제십구 대 교장 정현섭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우리 부산전자공고가 개교 이래 어, 이천이십이 년 오늘 제팔십사 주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명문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옛날 한창 전성기 때는 총 학년당 스물 학급의 대규모 학교였지만은 지금은 어, 인구 어떤 절벽의 시대, 학력 인구가 어, 적어서 전기전자과, 전자통신과, 기계자동차과 크게 세 개 그룹의 열 학급으로서 전성기에 반으로 줄어든 어떤 그런 규모입니다. 그러나, 어, 여러분들이 교문에 들어서면은 본관동과 운동장, 강당만 보이는 것 같지만은 이 본관동 뒤로 가면은 금정산 아래 전체 건물동이 아홉 개 동의 캠퍼스와 같은 학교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더 넓은 자연 환경과 더불어서 학생들이 풍부한 인성과 또는 뛰어난 기능 인력을 가지고, 어, 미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기술 동량으로서 열심히 생활하고 학업에 열중하고 있는 명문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중학생 여러분 또는 학부모 여러분, 특성화고의 어떤 선택에 주저함이 없이 우리 부산전자공고를 선택하신다면 여러분의 미래에 사 차 산업시대에 적응할 수 있는 유능한 기술 인력, 머무르고 싶은 학교에서 마음껏 여러분의 기량을 펼칠 것으로 기대합니다. 많은 지원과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